네, 안녕하십니까. 람이탱입니다. 자, 우리 유부남 동지들, 그리고 애인이 있는 분들, 카카오톡 왔을 때 내용은 알고 싶지만 그렇다고 읽은 티는 내고 싶지 않았던 적 많지 않았습니까? 이 워치로 그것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카톡이 왔을 때 제가 앞서 영상에서 이제 카톡 패치를 했기 때문에 어플을 깔아두면 대화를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카톡이 왔어요. 어? 그러면 어, 내용, 내용 한 열 개면 대부분 확인이 되죠. 아, 이런 내용이 왔었구나 라고 했지만 나는 내용을 읽었어. 하지만 이 상태에서 답장을 보내지만 않으면 상대방의 핸드폰에서는 하나도 일이 사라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딱 이 상황에서 확인하고 그냥 답장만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몇 번을 확인을 하던지 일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 제가 여기서 답장을 한번 보내볼게요. 응, 알겠어. 응? 어, 됐다. 이렇게 알림이 사라졌죠. 여기서는 응, 알겠어 라는 메시지가 생기면서 앞서 보낸, 보낸 일들이 없어졌죠. 네, 이렇게 워치에서 답장만 보내지 않은 상태라면 언제든지 몇 번을 확인해도 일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점. 하지만 카톡이 왔을 때 어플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게 되면 일은 사라지게 된다는 점을 명백히 기억을 해두시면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